지금 추비를 하고 난 다음에 슈퍼호박들입니다. 알리움을 캔 자리에 빈 공간에 지금 다른 작물 심기가 애매해서 로타리를 치고 그 전에 호박을 심어 놓았습니다. 굉장히 좀 실하게 자라고 있는데 비가 오니까 아주 하루에 거의 1m씩 자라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엄청 잘 자라죠. 저기 호박이 맺힌 것도 보이고, 보통 슈퍼호박은 한 포기에 하나의 열매씩을 달고 가는데 그 추가로 달리는 열매는 스스로 떨구는 것 같습니다. 올해는 어떤 결과가 될지 좀 많이 심어봤습니다. 좋은 결과를 기대하면서 계속 슈퍼호박 자라는 상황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오늘은 6월 27일입니다. 한참 장마비가 이제 시작됐고 하늘이 꾸물꾸물합니다. 오늘도 비를 많이 올 것 같죠? 지금 심은 슈퍼호박 아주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조금 모종을 좀 빨리 해서 모종 상태에서 몸살을 했는데 제일 먼저 제일 크게 달린 과가 이렇게 지금 저희 주먹, 뭐 표현이 잘 안 되겠지만 제 주먹보다 큽니다. 대략 크기는 핸드볼 크기보다 조금 작은 크기로 좀 성장을 했고요. 지금 추비를 하려고 합니다. 추비로는 복합비료를 지금 추비를 하고 있고요. 그 복합비료하고 그리고 유박을 추비를 합니다. 유박은 영양 상태가 상당히 그 양분이 천천히 가기 때문에 필요를 하고, 그 다음에 이 복합비료 같은 경우는 효과가 빠르기 때문에 지금 장마철에 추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 개체는 지금 좀 파종이 좀 늦었습니다. 제가 모종을 심고 혹시나 싶어서 파종을 씨로 이제 2차에 5월 말경에 한 건데, 시간 한 뒤부터는 정말 굵게 자랍니다. 뭐 화면상으로 잘 표현이 안 되겠지만 제 엄지손가락을 했을 때 이거 보십시오. 이 굵기가 어마어마하죠. 여기는 지금 옆에 그 퇴비를 쌓아놓은 장소이기 때문에 이 거름발을 상당히 잘 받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런 개체들은 조금 여러 가지 이유로 늦습니다. 늦은 것도 일단은 비료를 줌으로써 좀 성장을 촉진시켜보고, 저는 또 2차로 이제 유박도 준비해 왔습니다. 유박이 장기적으로는 굉장히 성장이나 과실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매일매일 성장하는 과정을 저희가 유튜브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